아녕 오늘의 TMI. 음, 전 지금 엎드려 있습니다. 잘 자. 자기 전에 애기 작게요 해주세요. 저는 애기가 아니에요. 전 지금 26살이고, 네. 굉장히 강한, 어... 음, 너가 보여. I don't understand it, but I just want to say I love you. Thank you. Love you too. <laughs> 어쩔 of <수> 없구만. 미안합니다. 저 요즘 So, as I'm you say that's hilarious to You didn't love it, you have me, but now you name me so well. You can be serious. That's hilarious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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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Yang yeah, 널 사랑한다 마리아 네 생각 저는 요즘 어 파란색 계열 색을 좋아하는 것 같아요. 뭐, 뭐 밝은 하늘색 아니면 뭐 진한 남색 상관없이 네, 그렇습니다. <laughs> <laughs> 나는야 주스 들 거야 꿀꺽 나는야 될 거야. 나는을 yeah. 거야. Yeah. 쟁이 메 수면 노래를 추천해 달라고요. 음. 오늘 어 아침에 박싱 하고요. 그다음 스케줄 바바바바 하고 그 다음 또밤 운동하고 들어와서 씻고 지금 여러분들과 함께 있는 상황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화이팅 아포방포 누나 잘자 내일은 내일도 아마 7시나 7시 반쯤에 일어날 계획입니다 감사합니다 내거야 Yes, I had. I have eaten some. 장어. You know what I'm saying? 화양연합 공개 7주년이자 입덕 7주년? 그리고 우리 멤버는 7명? 그리고 오늘 내가 먹은 음식의 가짓수는 7가지? 응? 아니, 이거 인스타 이거 안 되겠네, 이거. 왜내 스토리 또 없애버리는데? 어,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는데. 어? 어? 저는 전시기 때문에, 어, 전설. 이, 이 세상의 전설이 되라. 이전 레전드가 되라. 그리고 또, 전율. 이 모든 세상 사람들에게 짜릿한 전율을 주어라. 저는 5분 전이요. 왜냐면은, 어. 5분 동안 또 여러분들과 놀수 있기 때문에 하참하나이참야 아, 어떡하지 이거 왜 그러는데 나한테 진짜로 뭐 한번 해보자고 어 해보자는 거지 지금 음 알았어 두고 보자 내 거야. 인스타 슉슉슉슉 슈가가 피처링한 슈가가 브로드스 참여한 어 댓댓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너 거야. 인스타 상태가 너무 안 좋아서 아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. 아, 정말 속상하다. 아무튼 여러분들 잘 자고요. 굿나잇. 아, 속상하네 정말.